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희망사다리 조박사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인 장기요양보험의 재가급여 종류에 대해서 어, 살펴보고요. 주야간보호나 단기보호, 뭐 방문요양을 이용할 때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가급여의 종류인데요. 어, 재가급여의 종류는 어, 방문요양, 어, 목욕, 방문간호, 어, 단기보호, 주야간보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재가급여로 복지용구가 있고요. 방문요양은 장기요양요원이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가정 등에서 신체활동, 가사활동 등을 지원하는 것을 말하고요. 방문목욕은 목욕 설비 차량을 갖춘 장비 등을 이용해서 가정에서 목욕을 제공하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요양보호사 어, 어, 두 명이 이 인 일 조로 서비스를 제공을 하, 합니다. 방문간호는 간호사 등이 방문간호 지시서에 따라서 간호라든지 진료의 보조 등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단기보호는 일정 기간 동안 장기요양 기관의 보호에서 뭐 신체활동 지원이라든지 어, 심신 기능의 유지 향상을 위한 교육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하고요. 당, 어, 주야간 보호는 치매 전담실을 포함해서 하루 일정 시간 장기요양 기관의 보호에서 뭐 신체활동 지원이라든지 어, 심신 기능의 유지 향상을 위한 교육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러면 인지활동형 방문 어, 요양이 있는데요. 누가 받을 수 있고 서비스 내용은 어떤 건지 살펴보겠습니다. 어, 의사소견서에 치매 상병이 있거나 최근 이 년 이내에 어, 진료 내역이 있는 일, 이 등급은 어, 일 등급에서 오 등급 수급자가 인지활동형 방문 어, 요양을 받을 수가 있고요. 어, 인지활동형 방문 요양은 치매 수급, 수급자의 그 인지기능 악화되는 걸 방지하고 잔존 기능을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그 인지활동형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방문요양기관에 그 치매 전문 교육을 이수한 프로그램 관리자와 치매 전문 요양보호사가 있으셔야 되고요. 프로그램 관리자가 수립한 프로그램 계획에 따라 치매 전문 요양보호사가 수급자 가정을 방문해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수급자 어, 일일 일 회당 백이십 분에서 백팔십 분 이하로 제공 가능하고요. 육십 분은 인지자극 활동을 하고 나머지 시간은 수급자의 잔존 유지를 위해서 일상생활 함께하기 훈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지활동형 방문 요양이었고요. 다음 어, 병원에서 그 가정간호를 받는데 받는 대상자가 장기요양 방문간호를 받을 수 있나요? 물어봤습니다. 가정간호는 의료기관에서 제공하는 그 건강법에 의한 의료 서비스고요. 가정간호 어, 퇴원 후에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퇴원 후에 제공하는 거고, 방문간호는 재가급여를 제공하는 아, 장기요양 기관에서 제공하는 것으로 장기요양법에 의한 아, 장기요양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어, 서비스 제공 주체가 다르므로 각각 어, 이용이 가능하나 같은 날에는 어, 그 방문간호와 건강보험의 가정간호를 중복해서 이용할 수는 없습니다. 중복해서는 각각 이용이 가능하나 어, 동일한 날에 중복해서 이용할 수는 없고요. 네. 인지지원 등급은 어떤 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어, 경증 치매 질환자의 장기요양 어, 급여 이용 확대에 따라서 이천팔 년 일월 일일 인지지원 등급이 신설됐고요. 인지지원 등급은 재가급여 중에 주야간보호, 어, 주야간 치매 전담실을 포함해서 주야간보호와 복지용구, 뭐 치매가족 휴가제, 어, 단기보호 서비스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인지지원 등급이었고요. 다음 주야간보호는 이용 당일에 다른 재가급여를 이용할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일 등급에서 사 등급 수급자는 주야간보호를 어, 이용하는 날에 시간이 중복되지 않는다면 월 한도의 범위 내에서 다른 재가급여 이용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공단에서 지급되는 어, 이동지원 어, 비용 이외에 수급자에게 그 이동지원과 관련된 본인 부담금은 그 월 한도액에 제외되어 있으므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동지원 서비스. 주야간보호는 이용 당일에 다른 재가급여를 어, 시간이 중복되지 않는다면 월 한도액 범위 내에서 어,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용이 가능하고요. 다음. 누구나 장기요양급여를 받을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건강보험 제도는 건강보험증만 지참하면 누구나 원하는 의료기관에서 이제 진료를 받을 수 있는데요. 장기요양 제도에서는 누구나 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장기요양 급여가 필요하다고 인정받은 수급자만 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등급을 꼭 어, 받아야 되고요. 등급 받기 위해서는 공단에 장기요양 인정 신청을 해서 등급판정위원회에서 등급 인정을 받으셔야 됩니다. 다음, 복지용구는 누구나 이용이 가능한가요? 그렇습니다. 복지용구 수급자는 어, 신체 기능 상태에 따라서 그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다만 시설 급여를 제공하는 경우에는 시설에 입소할 경우 그 시점부터 복지용구를 이용할 수 없습니다. 수급자가 의료기관에 입원한 경우에도요. 어, 전동침대나 수동침대, 이동욕조라든지 목욕 리프트는 급여가 제한됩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재가급여 어, 종류와 어, 이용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 살펴봤고요. 어, 더 자세한 어, 사항은 일오칠칠에 천 번으로 어, 문의를 하시면 자세하게 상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